안녕하세요, 럭키드로우 아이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디다스 제품 하나 리뷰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많이 하이프이 올라간 신발이죠. 아디다스 벨로삼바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하이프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신발입니다. 블랙핑크 제니님이 착용하시면서 되게 품절 대란을 일으키는 신발 중 하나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이 신발 같은 경우는 특히나 여성분들께서 많이 찾는 신발이어서 여성분들이 자주 신는 사이즈들이 많이 품절 대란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신발 박스를 보시면은 일반적인 아디다스 제품과는 조금 다른 게 보이는데 End Plastic Waste라고 쓰레기를 조금 줄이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지구본 모양이 있는데 뭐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속지는 사실 보시다시피 별로 다른 내용은 없고요. 그냥 일반적인 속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특징점이 비건 레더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제품들은 소가죽이나 양가죽 이런 제품들을 써서 신발을 만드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동물 가죽이 들어가지 않은 비건 레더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옆면에 보시면은 아디다스 삼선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면에 보시면은 독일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누벅 재질로 앞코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솔에도 마찬가지로 End Plastic Waste라고 한 번 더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비건 레더를 썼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좀 강조해서 표기를 해준 것 같고요. 그냥 봐서는 outsole이 일반적인 outsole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의 이름이 벨로가 들어가다 보니까 일반적인 삼바 제품이랑 조금 다르게 벨로, 자전거를 탈 때 쓰는 신발이죠. cleat shoes 마냥 outsole 밑부분에 두 개의 볼트로 되어 있는 cleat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cleat을 체결해서 사이클을 탈 수 있게끔 여기 outsole 밑바닥에 들어가 있습니다. 외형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outsole, 이게 midsole 부분인데 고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내구성이 조금 더 좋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변색에도 조금 더 강하겠죠. 아무래도 검솔이다 보니까. 뭐 그거 이외에는 사실 아디다스의 일반적인 제품처럼 삼바 슈즈의 모양을 하고 있다. 굉장히 무난하게 생긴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디다스 제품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다 보니까 이 제품을 처음에 봤을 때는 너무 디자인 특징이 없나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보다 보니까 뭐 아무데나 신을 수 있는 신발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한번 듭니다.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보시다시피 outsole 밑부분에 cleat을 두었는데 운동 목적으로 나온 게 아니냐, 사이클용으로 나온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하이프이 올라오고 많이 찾는 신발이 되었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블랙핑크 제니님이 이걸 신다 보니까 조금 미니멀한 스타일에도 많이 어울리고 또 일상 룩에도 많이 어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찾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이키 조던 원 하이만 보더라도 뭐 패션화로도 많이 신으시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변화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벨로삼바나 삼바 제품 같은 경우는 주로 공홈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번 품절 대란 때문에 아쉽게도 공홈에서는 정가에 구매하시긴 조금 힘든 제품이 돼버렸습니다. 이제 크림 기준으로 여성분들이 많이 찾는 사이즈 이백이십오나 이백삼십 사이즈는 전부 이십만 원 초반에서 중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많이 신는 사이즈들 있잖아요. 남자분들이나 뭐 여자분들, 발 크신 분들이 신는 사이즈들은 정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리셀이 붙는 제품이 아니었는데 뭐 아무래도 유명인이 신다 보니까 리셀이 좀 붙어서 가격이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한 제품은 제 발에 맞게 칠십오로 구매를 했는데, 저는 평소에 칠십이 정 사이즈인데 아디다스 제품 특성상 보통 발등이 낮고 발볼이 좁기 때문에 최소 반업에서 최대 일 업 정도는 기본으로 해주시고, 너무 조금 안 맞는다 싶으시면 일 점 오 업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처음에 언박싱을 했을 때는 굉장히 나는 소화하기 힘들겠다, 너무 무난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많은 유명인 분들이 신으신 걸 보고 나서 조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요즘 많이들 입으시는 슬랙스 바지, 조거 팬츠, 그리고 와이드 팬츠, 그런 바지들에 이런 신발을 매칭했을 때 이렇게 예쁘게 신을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잘 보다 보면은 독일군의 느낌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무난한 스타일에 좀 많이 어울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이키 신발 뭐 하이프이 많이 올라간 신발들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하나쯤 구매해서 신어보시는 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럭키드로우 아이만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반영해서 컨텐츠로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